인비절라인을 꼈더니 이를 더 꽉 무는 것 같다고요? 환자분들, 근데 저도 사실은 그랬습니다. 치과 의사인 저도 이걸 처음 꼈을 때, 잘 때 특히 어? 왜 자꾸 이거를 씹고 있지? 왜 앙 다물고 있지? 하고 저도 느꼈다니까요. 이건 근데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호소하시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궁금해졌습니다. 이게 정말 이악물기를 유발하는 걸까? 아니면 그냥 느낌일까? 그래서 저도 논문을 찾아봤습니다. 첫 번째 연구에서는 실제 근육 활성도와 환자가 인지하는 이 악물기의 강도 사이에 큰 상관관계가 없었다고 보고합니다. 즉, 낯선 장치가 들어오면서 감각이 예민해지고 원래 하던 습관을 더 잘 인지하게 된 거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. 두 번째 논문에서는 수면 중에 근전도를 측정한 다른 연구였는데, 장치를 껴도 마찬가지로 수면 이갈이의 총량에는 유의미한 변화가 없었습니다. 사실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. 심해진 게 아니라 알게 된 것이라고 해석을 하고 있어요. 여러분이 느낀 그 뻐근함, 이악물기는 없던 게 새로 생긴 게 아니라 장치 덕분에 내 습관을 알게 된 거라고 보셔야 되는 거죠. 이제는 그 습관을 또 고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.